백악기의 공룡시대. 초식 공룡들이 모여서 놀고 있어요. 스테고사우루스 스테고는 등에 커다란 판이 줄지어 나 있어요. 친구들은 그걸 보고 스테고, 등에 부채가 달렸네 하고 놀리곤 했어요. 하지만 스테고는 그 등판이 부끄러웠어요. 나도 트리케라톱스처럼 멋진 뿔이 있었으면 하고 생각했죠. 어느 날 숲속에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었어요. 작은 공룡 친구들이 모두 더위에 지쳐 있었어요. 그때 스테고는 등에 바람이 스쳐 시원해지는 걸 느꼈어요. 등판 덕분에 몸에 열을 식힐 수 있었던 거예요. 스테고는 친구들을 불러 모았어요. 내 등에 와서 그늘에서 쉬어봐. 친구들은 스테고의 등 아래에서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웃었어요. 스테고야, 내 등에 있는 판은 정말 멋져. 그날 이후 스테고는 더 이상 자신의 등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. 모양이 달라도 모두 소중한 이유가 있어. 스테고는 등을 활짝 펴고 햇살 아래로 걸어갔어요. 서로 다른 모습이어도 우리는 모두가 소중하답니다.